안녕하세요. 한라캐스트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한라캐스트가 지금 이틀 연속으로 거래량이 약간씩 좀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던 분들은 어, 정말 눌림에서 싸게 물량을 잡아볼 수 있는 구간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팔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최근에 매도를 못하셨다고 해가지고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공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주주분들한테 이 한라캐스트에서 가장 중요한 흐름은 바로 주봉상의 흐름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올해 구월하고 시월 있잖아요. 요 네모칸의 구간이 매집을 했었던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을 지금 팔아먹기 위한 과정에서 뒤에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도 분명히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점은요, 항상 주식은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꼭 들어와 주어야 하고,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것만 우리 주주분들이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자, 아직까지는 분명히 주 초잖아요. 지금 화요일이니까 아직 우리한테는 삼 일이라는 시간이 남아져 있는데, 삼 일 동안에 추가적으로 뭔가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한라캐스트는 살짝살짝 어, 지금 조정의 흐름이 조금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하고도 한라캐스트를 어디서 공략을 하는 걸 제가 되게 좋아하냐면, 제가 만 삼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당시에, 그런데 지금 현재 가격대 보시면 한라캐스트의 바로 현재 가격대 위에 지금 만 천 원의 두꺼운 매물이 하나가 자리 잡고 있고, 그 다음에 매물이 만 삼천 원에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제가 당시에 얘기를 드렸어요. 당시 영상 날짜는 십일월 이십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결과물이 만들어졌었냐면은, 자, 제가 매물대 차트 한번 켜볼게요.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만 천 원의 가격대를 지나갈 때 여기 앞쪽에 두꺼운 매물 하나 보이시죠? 한마디로 주식은 요 매물대 라인을 지나갈 때 거래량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꺼운 매물이 어디 있어요? 만 삼천 원에 형성이 되어 있죠. 이 만 삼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또 하나의 거래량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는 어때요? 지금 또 앞쪽에 매물이 하나가 만들어졌죠. 제가 지금 여기를 핑크색 라인으로 표시를 했겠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한라캐스트는요, 요 두꺼운 매물을 아직까지 지금 위로 시원시원하게 지나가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항상 주식 매매를 하실 때 제가 즐겨 쓰는 방법이에요. 저는 매물이 없는 구간 있죠. 요렇게 네모칸 구간. 여기서는 사실 제가 안 건드려요. 항상 두꺼운 매물대 라인만 신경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한라캐스트 주주분들께서도 이번 눌림 과정에서 매수를 지금 들어가셨다라고 하시면 굉장히 좋은 가격대에 먼저 진입을 하신 거예요. 다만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더 이상 실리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어 저는 지금 한 만 육천 원 구간까지는 어 좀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매매를 한다고 하면 일 차와 이 차로 분할 매수할 것까지 계산을 해놓으면은 아마 매매하신 데는 크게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미리미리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결국 선호하는 자리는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을 때는 최대한 물량을 우리가 싸게 매집하는 거에 저는 포커스를 맞추는 거고, 그리고 매물대 라인을 지나가면서 뭔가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을 확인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바로 상승 추세로 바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를 넓게 펼쳤을 때 제가 항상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 것도 주식은 이 추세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 그래서 추세선 하단에 왔을 때는 싸게 물량을 매집할 수 있는데 이유가 뭐냐면 항상 주식은 상승 추세일 때는 이런 식으로 저점이 올라가는 모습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하락 추세일 때는 고점이 낮아지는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올라가는 과정에선 최대한 눌린 구간을 활용을 하셔야지만 이 뒤에 우리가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미 십일월 중순 때 한번 공략이 지금 들어가고 나서 이제 매도에 대한 타이밍이 나오면 한번 지금 비중을 줄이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그러면서 살짝 또 눌림이 왔을 때는 또 한번 매수 비중을 늘리려고 하는, 그래서 저는 하나의 완전한 파동을 꼭 끝까지 공략을 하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꼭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한라캐스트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 알려드려요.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 어때요? 바로 상승 추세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바로 하락 추세입니다. 그래서 가격을 만들어 놨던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구천칠백사십 원에서. 그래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떴을 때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라캐스트를 대략적으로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그 목표가는 대략적으로 알고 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가지고 구독자분들하고 어떤 식으로 재미있게 매매를 했었는지 잠깐 설명드리고 나서 한라캐스트 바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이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팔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구월 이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이만 오십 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십만 오백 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십만 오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구월 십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구월 십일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구만 육천팔백구십삼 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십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구월 십팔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십만 구천 원, 십만 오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시월 한 달에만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구만 오천칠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구월 삼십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구월 삼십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시월 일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시월 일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구만 사천구백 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라캐스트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드릴게요. 주주분들 이것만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빨리빨리 올라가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항상 추세가 상승 추세일 때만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을 때는 눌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럴 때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자. 다만 언제요? 매물대 상단을 돌파할 때만 집중을 해주시면은 이 뒤에 나오는 이 급등의 수익을 우리 주주분들이 충분히 빠르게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한라캐스트도 매집으로 들어왔었던 물량이 아직까지 지금 뒤에 구간에서 전혀 빠져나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라캐스트는 추가적으로 뒤에 최소한 그래도 오만 원 정도 구간까지는 열려 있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고 싶었던 거고, 그래서 이왕 그래도 매집하는 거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구간에서는 물량을 최대한 싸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들어올 때마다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준비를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 뒤에 나오는 완전한 파동을 다 끝까지 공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 살짝 조정의 흐름이 나온다고 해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추가적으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좀 비중을 실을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좀 타이밍이 떴을 때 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또 바로바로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